네, 주식시장이 또 급락세를 보이면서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 모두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습니다. 이 한미 통화스와프 체결 소식에 진정되는 듯했던 원달러 환율도 다시 오르고 있는데요. SK증권 이재윤 연구위원 전화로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조금 전에 마감했죠?
네, 현재 코스피는 천사백팔십이 점 이이로 전일 대비 오 점 삼육 퍼센트 하락했고, 코스닥도 사백사십삼 점 칠이로 전일 대비 오 점 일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내에서 투자자별 수급은 현재 시각 기준으로 외국인이 오천육백억 원가량을 매도했고, 기관도 사천이백억 원가량을 매도했습니다. 전일 미국 증시는 주요 지역 폐쇄 그리고 국제유가 급락에 하락했습니다. 엘에이에서는 한 달간 긴급 자택 대피령을 실시했고, 뉴욕에서도 외출 금지가 권장되고 비필수 사업장에 대해서는 재택근무 등이 지시되었습니다. 국제유가는 사우디와 러시아의 유가 전쟁 우려로 십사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국제유가가 하락하면서 하이일드 스프레드가 상승하는 등 매크로 우려가 높아졌습니다. 국내 증시는 이와 더불어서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십구에 대응한 이조 달러 규모의 부-, 경기부양 정책이 상원에서 민주당의 반대로 부결됐다는 소식에 급락 출발했습니다. 다만 공화당이 추가적으로 수정한 이후 다시 표결에 붙일 것이라는 전망이 전해지면서 낙폭이 조금 축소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이 다시 천이백팔십 원대까지 상승한 것도 외국인 수급에 부정적인 것으로 보인-, 보입니다.
네, 오늘 특징적인 업종이나 종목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 오늘 코스피 내 대부분의 업종이 하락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은 의약품 업종이 장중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특히 셀트리온이 급등했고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코스닥 시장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도 장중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장 마감 후에 셀트리온이 코로나십구 치료제와 진단키트 개발에 대한 진행 상황을 발표할 예정인데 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국내 증시가 크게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십구 치료제에 대한 관심은 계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증시가 연일 불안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번 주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요?
네, 통화 스와프 체결로 안정되었던 환율이 다시 급등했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은 중장기적으로 주식시장과 외환시장이 안정을 찾으려면 첫 번째로는 코로나십구 확산의 둔화, 둘째 신용 리스크, 리스크의 이연, 마지막으로 이를 위한 적합한 정책 발표, 이 세 가지를 확인하고 대응해도 늦지 않다는 전략을 계속해서 유지합니다. 특히 이번 위기의 핵심이 신용 리스크인 만큼 연준이 씨피 매입 프로그램을 통해서 회사채를 매입해야 시장의 우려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의회가 연준의 회사채 매입을 승인할지 여부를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유 집행위가 회원국에게 엄격한 예산 적자 한도 준수 의무에서 벗어나서 필요한 만큼 지출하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오늘 밤 이유 장관, 이유 재무장관들이 이유 집행위의 제안을 논의할 예정인데 승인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승인이 된다면 이유가 재정 건전성 의무를 중재하는 첫 사례가 되게 됩니다. 또 오늘 저녁에 예정된 지이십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회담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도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SK증권 이재윤 연구위원 연결해서 오늘 마감시황 또 이번 주 전략까지 세워봤습니다.